막았으면 좋겠다.
광물이 부족해.
막 일꾼 일 안 하고 있을 수도 있다.
<laughs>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근데 그럴 리는 없기 때문에. 워낙 음주 게임이 생활화돼 있어서.
초반에 빌드를 어떻게 짰었지? 기억이 안 나네. 아, 이게 아닌데?
내가 너한테 ladder를 진 적이 있었나?
어.
어?
날빌 쓰다가 졌잖아. 두 번이나.
그랬나? 그랬나?
광물이 부족해.
아, 세 번, 내가 지금까지 세 번 이겼어, 아저씨를.
더 있어야 하지 않겠어?
두 번은 님이 아, 날, 날빌 쓰다가 죽, 졌고요. 일 대일로.
내가 그랬다고?
어.
씨, 병신.
하나는 진짜 내가 저거였고, 님도 그때 저거였어. 대저그전에서 내가 이겼어.
저거는 나도 잘 못해가지고 근데. 저거는 지금도 모르겠다.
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. 광물이 부족해.
아, 밀리 기억, 기억도 안 나는데요? 뭐부터 뽑아야 되지?
나 지금 빌드 꼬였어.
아니, 빌드 꼬여도 이길 거 다 압니다.
진짜 근데 개꼬였어. 다시 시작하고 싶어.
저도 꼬였어요.
근데 좀 심각해. 코인 수준이
나 지금, 나 지금, 뭐야, 시간 증폭 걸었는데, 업글도 안 해놓고 걸었거든? 업글도 안 눌러놓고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나쁘지 않습니다.
조졌네, 씨. 아, 이거 걸리면 안 되는데, 씨.
미네랄이 지금 사백을 넘었어. 음주 게임이라 그런가?
예, 자신있게 하십시오.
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황혼이의 우주관문?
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.
광물지대를 확인해.
어, 뭐야, 마린 왜 이렇게 쌓였어? 아, 씨.
우리 업그레이드 꼭 연구하더라.
뭐야, 바로, 시- 바로 탱크 나와? 제발! 아씨! 뭐야, 다 죽었어? 마음 아프네.
자랑스럽게 섬기리라. 델람의 영광을. 우리가 전진할 차원의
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
아, 씨, 술 마셔서 그런가 진짜 게임 개 안 되네.
원하는 나자.
아, 괜찮습니다. 저도 망했어요.
연구 끝났어. 이건 솔직히 너무 광물이 부족해.
아, 아,
광물이 더 있어야 돼.
왜 이래?
우리는 계속 예언자는 보고 있다. 별들이 일렬로 늘어서 있네. 어떤 걸 보고 싶?
씨발, 낚시 걸렸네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운명은 결정됐다. 나주타이. 우리의 운명은 하나다. 알았다. 좋아. 운명의
일 줄 알았어 내가.
알았다. 나주타이. 우리는 해석한다.
시야만 확보할게요.
저 광물지대가 우리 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
첫 번째 차소는 불알양이야. 별들이 어떤 걸 우리의 운명은 하나다. 운명은 결정됐다.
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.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.
원하는 바
당신 저요.
아, 그래요? 빠질게요.
네.
운명의 시 어떤 걸 보고 싶나? 엔나루딘 라자가
왜 지죠?
어?
왜 지죠?
당신 컨트롤러는 저예요.
아, 그래요? 어떡해요?
때를 놓쳐선 안 돼.
거기에 소환 못해. 집중해.
델람의 영광을.
광맥이 고갈됐어.
광물이 너무 모자라. 어디 갔다 왔어? 어? 왜?
대반데? 아니 난 분명히 불멸자 찍었는데 왜 분광기가 세 마리 나오지?
저 광물이
저기요, 자신 없는데 오지 마시죠.
자랑스럽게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.
수정탑을 더 소환해. 전 완료.
실화냐, 씨. 수정탑 막혀서 소환 못하는 거 실화인가?
업그레이드 끝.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. 하루만 지은 건 아니겠지?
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. 확장기지는
벨란의 영광을.
광맥이 고갈됐어.
적과 마주쳤다.
와, 졌다.
수정탑을 더 건설해.
이겼다고 내가?
어, 역시 음주 게임 쉽지 않아.
<laughs> 협동전하러 갑시다.
아니요, 한 판 더 해요. 제가 이길 때까지 합니다.
아, 예? 아, 뭐 개소리십시오?
와, 졌다.
아, 이런 날이 오는구나.
맵, 맵 그걸로 합시다.
뭐야.
그.